안녕하십니까? 주목TV 주성식입니다. 예, 오늘은 날씨가 참 그 괜찮다 하는 말로 표현할 수 있을 만큼 좀 하여간 나다니기도 편하고 그랬습니다. 그 날씨가 좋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자전거를 타고 상당히 좀 돌아다녔는데요. 그 사람들도 좀 여유로워 보이고, 제가 사는 곳은 뭐 확진자가 최근 안 나오고 그런 것 같아서 그런지 뭐 재래시장에도 그렇고 그 노인들 주로 모이는 데가 있는데 거기도 노인들 엄청 많이 나와 있고 그렇더만요. 뭐 다른 것도 속히 좀 정리됐으면 하는 생각이 간절합니다만, 그 잘 아시지만 계속 확진되고 특히 그 외국에서 들어오는 사람들 중에 확진자도 계속 나오고 많아지는 모양인데 어떻게 하겠습니까? 같은 소리 계속 하는 것도 그렇고 뭐 그릇이 완전히 깨지든 뭔가 보수할 수단이라도 생기든 어떤 방법이 결말이라겠죠. 이제 그 작년부터 있었던 일, 지금 뭐 재판도 진행되고 그런 걸로 압니다만은 그 아주 훌륭한 민족의 사표가 될 만을 그렇게 했던 분 중에 지금은 그 더 이상 표현할 방법을 찾기가 힘들게 그 더러운 혐의를 받고 있는, 이제 그걸로 재판도 받고 있고 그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? 뭐 재판을 받는데 자기 그 하급자였던 사람을 칭하면서 원칙을 지키지 않았다, 어떻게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 모양이더만. 자, 그러자 그 그런 욕, 욕이죠. 어떻게 보면 오명 그런 것을, 이렇게 그런 말을 듣게 된 사람은 그 하직, 하급자 그 사람은 아, 무슨 일이냐, 그 상급자였고 그렇게 잘 지킨다고는 원칙에 따라서 지시한 일만 나는 했다. 그런데도 당연히 진행해야 할 업무도 진행하지 않고 독단적으로 그만두고 한 것이, 그것이 원칙을 어긴 것 아니냐. 자, 거기에 이제 반박을 했다고 그래요.
누가 원칙을 어겼는지 그런 것은 현 상황에서 중요한 게 아닐 겁니다. 뭐 원칙 어겼다고 지금 뭐 재판하고 뭐 불려다니고 이런저런 소리 듣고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. 원칙 같은 거 말하기는 말이야, 그거 계속 했으니까 민주주의가 어찌고 뭐 정의가 어찌고 했으니까 그건 스스로 안 했다고 자백한 거고 고백했지 않습니까? 인정하고 그런 소리 하면서 나 자신은 철저히 못했던 소리 지 입으로 했잖아요. 근데 중요한 건 뭐냐? 제가 그것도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뭐가 지금 지가 가령 변명을 한다고 그럴 때에 어떤 것이 필요한 것인지조차도 모른다는 거예요. 그 지능 수준이 그렇지 않습니까? 아, 지금 지 변명하는데, 아, 그 하급자가 원칙을 지켰냐 안 지켰냐가 무슨 상관이 있는 이야기냐 그 말이에요. 예? 아, 태반에 반박이 들어오지 않습니까? 뭐라고 한마디도 더고 말 것 없는 정확한 표현으로 지적으로. 옛날 어른들 그러셨다고 그러잖아요. 곰을 볼래 여시를 볼래 하면 여시를 본다고. 우리가 뭐 곰 후손이라서 그렇게들 곰, 곰 해갖고 곰처럼 행세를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, 아, 말귀를 알아먹어야 너 요거 하면 큰일 난다 해갖고라도 못하게 하고 어찌고 하지. 아, 이거 밀어내갖고 뭔 말인지도 모르고 바로 앞에 절벽이 있고 우물이 있어갖고 빠져 죽게 생기고 떨어져 굴러 떨어져 죽게 생긴지도 모르는데 그것들한테 뭔 이야기를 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저보고 밀어내다고 그래요. 야, 이 밀어내는 놈아 뭔 걷다 대놓고 차라리 벽에다 대고 떠들어라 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떠든지 모르겠습니다. 그 아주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뭔 게시판이라도 청원하는 그런 데다가라도 해야 맞을지 어쩔지 모르겠는데, 이제 최근 뭐 그 임기가 시작된 이십일 대 국회만 보더라도 그렇고 뭐 다른 여러 가지 현 정권, 그 집권당, 그 쓰레들 하는 거 보면 항상 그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오늘 이제 말 난 김에 한번 말씀을 드려보죠. 그 너무 잘못 전해지고 알려지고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아서 호로 자식이라고 잘 아실 겁니다. 뭐 더 속되고 아주 그 안 좋은 의미로는 호로 새끼, 제가 이거 누구한테 그러는 게 아니라 그런 말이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근데 그것에 대해서 너무 잘못 알려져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좀 바로 잡는다 하는 차원은 아니고 제 의견을 말씀을 드려보려고 그래요. 지금 그 통상 알려져 있는 것으로는 그 어원이 뭐 병자호란 이후에 뭐 아주 그 오랑캐들한테 굴복해가지고 뭐 형이라고 부르라고 되고 어찌고 이제 항복 온 거죠. 이제 그래, 그것, 그랬으면 모르는데 뭐 저 임금이 자결을 한달지 그 잘났다고 사대부들 뭐 그 책임 있고 그런 사람들이 뭐 자결까지는 아니라도 뭐 삭탈 관직해갖고 어디로까지 뭐 하고 영구히 뭐 관직에 못 오르게 한달지 뭐 그런 조치를 하고 저는 그런 것이 맞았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러지 않고 그때 이제 청나라 아니고 아마 그때는 뭐 아니 청나라가 아니었는가 어쩐가 저 별 관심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하여간 그래가지고 오랑캐들한테 져가지고 이제 그 뭐 전쟁 배상금 같은 걸 그렇게 하는데 거기서 뭐 사람을 보내라고 그랬는 모양이더만. 말로는 오십만이라고 그러는데 그 우리나라 그 언제부터 그렇게 과장백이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가령 오십만이 맞는지 모르겠어요. 그때 당시에 조선 인구가 얼마나 됐는지도 모르겠는데 거의 다가 또 여자였다는데 그렇게 여자를 골라서 보낼 만한 그런 여건이 됐었는지 진짜 그것도 궁금한데 하여간 그랬다고 해요. 자, 오십만 갔다 오고 그래. 그래갖고 이제 갔다가 이제 그 뭐 양반집 자녀들도 있고 뭐 부인도 있고 뭐 어떻게 해서 이제 어떤 방식으로 골라서 보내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다시 그 돌아오게 해야겠다는 이제 그런 뭐 움직임이 있어가지고 어찌어찌 하다가 보니까 뭐 돈을 보냈는지 뭘 어쨌는지 모르겠지만은 상당수가 돌아왔는 모양이더만 또. 그러니까 그 돌아온 여자들을 보고 그 돌아올 반환한다 할 때 그 환자, 고향 할 때 향, 여자 할 때가 여자 써가지고 환향녀. 그래서 이제 그런 이름으로 불렀는데, 이제 그 여자들이 그 오랑캐들한테 배웠는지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지만, 그게 사이가 물이 들었는지 어쨌는지 모르지만, 이건 그 제가 전에 들은 이야기입니다. 그 제가 인정하지 않는 그 설에 있는 이야기예요. 돌아온 다음에 아주 행실이 아주 엉망인 거예요. 막 그냥 이 남자 저 남자 막 다 건드리고 해가지고 이제 아주 그 풍기가 문란해갖고 뭐 조정에서도 논의가 되고 어쩌고 이제 그럴 정도가 되고 막, 자, 그 전에 그 여자들이 들어오니까 그 남자들 속성 있지 않습니까? 어디 좀 며칠 갔다 오면 뭔 일 있었지 않냐 혹은 어쩌고 그런데 뭐 몇 년씩이나 그 더구나 오랑캐라고 무시한데 갔다 오고 그러니까 그런 그 행실이 드러나기 전에 그럴 거라고 예상해가지고 막 받아들이지도 않고 동네 들어도 못 오게 하고 집안에도 못 들어오게 하고 뭐 이혼하려고 하고 뭐 쫓아내고 어쩌고 이제 막 그런 난리가 있었는 모양이더만요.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넘어갔으니까 그 여자들이 다 주, 죽이고 다시 그 오랑캐 나라로 돌려보지는 않았을 테니까 어디서 살았을 거고. 근데 보니까 이제 그렇게 행실이 막 좀 막 나가더라는 거죠. 그래서 그때 그 행실이 좀 안 좋은 여자, 그걸 부르는 것을 환향녀, 그, 그 사람들을 어떤 그 어떻게 보면 지칭하는 특정 집단을 말하는 거였는데 그게 이제 보통 명사 같이 쓰이게 됐다는 거죠. 환향녀, 그러다가 이렇게 말이 자꾸 바뀌다 보니까 환향년 그러게 됐다. 이제 그런 것이 그 좀 전해져 있는, 누구나 막 술 한 잔씩 하면이나 좀 이런저런 일에 관심 많고 했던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거기서 끝난 게 아니고 그냥 몸만 갔다가 돌아온 게 아니고 애를 배운 사람도 있었는 모양이더만. 그 여자분들 중에. 그리고 이제 그때만 해도 중절술이라는 것도 한계가 있고 갖다 전부 다 사람이 죽는 거니까 뭐 이런저런 방법을 취하는 것도 뭐 제약이 있었을 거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를 낳는데 이제 그 애들을 그 얕잡아보고 비하해서 무시하고 모욕하는 말로 쓰는 게 호나라. 병자호란 할 때 그 호나라죠. 오랑캐 호자. 이제 로자는 노비 노자도 쓰고 포로 할 때 로자도 쓰고 이제 막 그러는 모양이에요. 근데 요것이 뭔 학계에서 인정받는 확정된 사항이 아니니까 막 쓰는 거예요, 보면. 그래갖고 호로 오랑캐한테 잡혀갔다가 노비 생활하다가 그러는 포로로 갔다가 잡혀온 사람이 난 얘들이다. 그래갖고 뭐 호로 자식, 호로 새끼, 이제 그런 것이 쓰이게 돼가지고 광범위하게 이제 지금까지 막 뭐 공식적으로 쓰입니까? 그 일상생활 하는 동안에 막말하고 그럴 때가 이제 나오게 되고 어쩌고 그런다는 거죠. 근데 이제 제가, 제가 알고 있는 것도 하고도 틀리고 이것저것 자료도 좀 찾아보고 그랬더니 제 생각에 맞았더만요. 전혀 근거가 없는 이야기고, 그 환양녀라는 환양년 그런 말이 쓴 것도 병자호란 있기 백오십 년 전부터 있었더만요. 그 말이 꽃 화자하고 그 계집낭자 그거 해가지고 그 워낙 그 신라에서 있었던 거 화랑하고는 틀린 말입니다. 그것은 남자를 말할 때 하는 랑하고 이제 그런 거니까. 근데 이제 행실이 좋지 않은 여자, 그 남자 상대하는 걸 직업으로 하는 뭐 술집에도 있고 하는 그런 여자를 총칭해서 어떻게 꽃 화자, 계집낭자 써갖고 이제 그러게 불렀고, 그것이 이렇게 그 말이 바뀌다가 보니까 환양, 뭐 환양년 그렇게까지 이제 됐다 하는 것이 학계에서 어느 정도 타당성 있는 걸로 이렇게 인정을 하는 건 모양이더만. 자, 근다고 그러면 그, 그 호로자식, 호로새끼 그런 막말도 환양년하고 그 우리가 알고 있던 병자호란 이후에 있었던 그런 개념하고는 상관없이 있었다는 말이죠. 그 말 뜻은 국어사전에도 나와 있다고 합니다. 저는 그 찾아보기까지는 안 했는데 국어사전에 막대 먹어가지고 뭐 커가는 과정에 막대게 커서 크고 자라서 교양이나 도리 그런 것을 모르는 사람, 막대 먹은 사람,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런 사람을 칭할 때 호로자식, 후레자식이라고도 이제 옛날에 그 어른들이 할 때는 그런 말로 불렀으니까 그랬다는 거죠. 그 그러면 그 말은 어디서 나왔을까? 그 호로자식이라는 말은 그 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환양녀의 자식들이어가지고 뭐 오랑캐한테 끌려갔다가 와서 거기서 나가지고 그래서 호로자식이라고 불렀다 하는 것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거라는 거니까 이 말이 어디서부터 생겼을까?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홀로에서 나왔다고 봅니다. 저는 홀로.
저 혼자뿐인 줄 아는 거 사는 세상 사는 것들. 지 혼자만 똑똑하고 잘나고 좀 더 넘어서 세상에는 지뿐이 없는 걸로 아는 것들. 홀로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것들. 세상에도 지 혼자 낫다고 그런 것들. 부모도 뭣도 없이 그냥 지 혼자 똑 떨어져 갖고 홀로 홀로 있는 것처럼 사는 것들. 나뿐이라는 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, 제가. 나뿐이다. 나 홀로다. 나 말고는 없다. 그것이 나쁘다는 겁니다. 나뿐이라는 것 그 자체가 그것만이 나쁜 거다. 주변에 그런 사람 많습니다. 그런 존재들, 그런 집단도 있죠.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. 지금 그 뭐 국회인가 뭔가 운영한다는 것도 보십시오. 혼자, 나 혼자, 우리 혼자 충분하다. 그럴 수 있다. 별 문제 없다. 그러는 것들. 제가 지칭해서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그 경우에 우리가 통상 어떤 말을 썼는지 대강 짐작하시리라고 봅니다. 옛날 어른들이 사람 꾸짖고 아주 더 이상 할 수 없게 모진 말로 나무랄 때에 에이, 보고 들은 것 없이 큰 것 얼마나 모욕적이고 무서운 말입니까? 그것이 그 호로 자식들한테 한 말입니다. 에이, 부모한테 가르침도 못 받고 형제간하고 같이 성장하면서 이것저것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고 공존하는 법도 못 배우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주변에 사람은 더욱더 없고 그런다고 해서 누가 어떻게 해줘야겠다는 생각도 안 들 정도로 그렇게 막대 먹은 그런 존재들한테 하는 이야기입니다.
그저 말만 하면 지기가 저 혼자가 말만 하면 말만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고 말만 해도 아, 지 혼자인데 나 홀로인데 나뿐인데 뭔 신경 쓸 거 있겠습니까? 왜 알아서 해보라. 그래서 어쩐다고? 그렇게 사는 것들. 세상에 전부 다 그 옳고 바른 것만 있는 건 아니니까 그 어찌겠습니까? 다 그러려니 하고 그래서 쓰레기통도 있는 것이고 세상에는 우리가 배설도 하고 그래야 되는 거니까 그러려니. 근데 정말로 마음 아프고 안타깝고 서글픈 것이 왜 그것이 더 좋은 것이냐? 아니 그것까지도 그럴 수 있다고 그래요. 저 좋은 것이라고 주장할 수 있다고 해요. 근데 그것이 전부이냐? 다른 가능성은 아예 없는 것이냐? 세상이 그렇게 돼 있냐는 것이죠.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제가 그 책임에서 자유롭다고 절대 생각 안 합니다. 가능하다고 하면 제가 책임 다 지고 싶어요. 그렇지만 그럴 수 없지 않습니까? 어느 누구도 그렇게는 못하는 것이고 저 같은 것은 비교도 못하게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걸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이 어떤 그 침묵이라든가 방관이라든가 그런 것도 다 이유가 있으시리라고 생각하고 합당한 때 정확한 대처를 하시리라 생각하고 그러기를 간절히 기원하고 또한 그렇게 되리라 확신합니다. 아무쪼록 건강 잘 살피시고요. 댁내 두루 무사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목TV 주성식이었습니다.